철원 승일교에서 백두산 천지물과 한라산 백록담의 물이 한탄강으로 쏟아져 내립니다. 우리나라 최북단 철원군민과 최남단 제주도 서귀포시민이 하나 되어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합수제가 삼 일 철원군 한탄강 승일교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합수제에서는 제주도 한라산 백록담의 물과 북한 백두산 천지의 물을 철원군 한탄강에 합수하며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뜻깊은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남북이 언제라도 유유히 흐르는 강물처럼.
특히 이번에 사용된 천지의 물은 철원군 여성단체협의회 회원들이 직접 백두산을 방문해 채수해온 것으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 물이 흘러 흘러 세계 곳곳에 나아가리라고 믿습니다.
한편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철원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제사십이 회 태봉제는 군민 화합을 주제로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태봉행렬과 군민 한마음 체육대회를 비롯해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이어지며 군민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예정입니다.